야, 되게 옛날 감성이라 더 좋다.
이게 옛날 감성이야?
완전 옛날 싸이월드 감성으로 나왔어.
실패하면 그냥 회사만 떠나기로 한 거 아니라면서. 내 자리를 지키려고 버틴 게 아닌데 왜 나 때문에.
피아노 배우고 싶어 했잖아요. 기억 안 나요?
아니면 그러니까 주연이가 안 쳐줘야 될 것 같아.
그쵸?
수정이 먼저 이렇게 쳐주고.
나 회사 안 쳐.
응, 안 쳐주고.
피아노 배우고 싶어 했잖아요. 초등학교 때 피아노 학원에서 배우다가 그만뒀어요.
재미없어서?
네. 너무 어려워요.
<laughs> 약간 상상 안 가긴 한다. 잘 치는데 남자들이 피아노 잘 쳐. 손이 훨씬 크니까. 손 크지 않아? 주연이도?
나 레까지 다. 보통 남자들은 미까지 닿긴 하는데.
난 이거
나 아직 화 풀린 거 아니야.
틀린 것 같은데.
진짜 짜증나.
아니, 집에서 기다리라고 있으라더니 어디 갔다 오는 거예요?
아, 집에 있을 땐 어디 갔다 온 거예요?
아, 그게 아니라 해적왕 갔다 왔는데
아니, 집에서 기다리라더니 어디 갔다 온 거예요?
뒤에서 저를 가봐가지고.
작가님이 설득한 거예요?
네, 만나고 오는 길이에요. 근데 나보다 누가 먼저 찾아왔더라.
별 큰 도움은 못 됐죠.
아니요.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
<laughs> 아, 죄송해요. 진짜 너무 가식적이야.
지금 재현이 라이트 때문에 잠깐 있는데 이거.
근데 별로 큰 도움은 못 됐죠.
아니요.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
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
<laughs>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
벌써 안 하죠.
고마워요. 알았어, 이거 해볼게.
보톡스 원래 똑같은 위치로.
현욱이가 잘해보겠대.
아?
현욱이가 잘해보래.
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. 고마워요.
계속 서서 하는 건 안 불편해요? 무대 만나보는 길이에요. 할 때 뭔가 앉아야 되나라고 생각했는데.
처음.
앉으면은 호응이 없어져?
처음인 것 같아.
이리 와봐. 앉아서 할 수 있나?
앉아서 호응 안 해. 앉아 그래 그냥. 이걸 한다고? 이거는 그냥 프렌드끼리 하는 거잖아.
이거 약간 불편하다. 응, 토닥토닥 뭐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.
고마워요.
이거 다 가져가도 네.
이거 다 가져가도 기종들도 다 있나요?
재밌다. 좀 이따 이거.
아, 탐나진 않지.
드디어 쉰다.
오길 잘했죠?
이렇게 여기도
뭘 캠핑을 하자 그래.
데이트란 그런 것이야. 아, 낭만쟁이들은 하지.
미쳤다, 미쳤어. 아우.
아, 네. <laughs> 네, 좋아요. 매트까지 7겹.
7겹.
나만.
오빠 어그 없어?
오빠 어그 없어?
야, 나만 장갑 없어. 나만 어그 없고.
자, 세로로 준비할게요.
불멍이 빨리 필요해.
시험 볼 때 하나, 수정 볼 때 하나 받아.
아, 조용히 하랬죠?
최대한 킹받게 해줘야 돼?
네네네.
틱톡 말고 더 킹받는 게 있나? 그거를 <laughs> 최대한 깜짝거리면서 하기 좋을 것 같아.
아, 조용히 하랬죠?
목도리 어디 있어?
귀엽냐 이거.
아인지.
이거 좀 근데 많이 해놔야 되는.
뭔가
너무
애기였다.
귀여워.
뭔가 굉장히 아기 같은.
갑자기 애기가 됐네.
네, 주현이 형 손 잡아준다.
고맙습니다.
행복해 보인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
이제 시작이다.
네. 요즘 애들은 이렇게 일찍 가더라. 만약에 내가 믿기 힘들 때는요, 그냥 계속 의심해줘요. 그럼 나는 계속 증명해낼게요.
내가 봤을 때 추워서 알아서 눈물이 그러는 거야.
아, 그럼. 아, 나 아까부터 안구 건조가 심해가지고.
자연스럽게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나올 수 있어.
눈이 시려가지고. 눈이 시려가지고 지금 뭐 안 해도.
두려운 마음들을 지워나가면서 함께해요.
언니가 되게 꼼꼼하게 낸대. 내리막이라.
뭐 안 아파?
어, 아파. 나 진짜야.
아이고, 몇, 야!
돌아?
돌아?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
아침부터 소고기로.
좋아요, 소고기.
아, 나 아침부터 쉽지 않다. 아침 소고기 처음이에요.
우리 이.
저는 물 있는데.
아니 이렇게 좋은 날에 안 드세요?
오늘 같은 날엔 수고한 여자친구가 더 편하게 마셨으면 했어요.
어떻게 할래? 아예 더 느끼하게 할래? 수정이 리액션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서.
이러지 않아도 되는데.
닭살도네요.
맛있죠? 이가 1+1+1 플러스의 그 최고급 한우로서 아주 맛이
무시하고 먹어요.
아, 네.
노래가 중요하지 않아. 율동이 중요해.
네.
뭔지 알겠지?
네.
붙었을 거예요.
3년 4개월 정도 됐습니다.
그래서 준비했는데 시원섭섭하고 아니요. 원래 평소보다 못 나오고. 너무 잘하지 않나요? 혹시 보고 배운 게 있어가지고.
아, 한참 멀었죠.
너무 잘해서.
돋보기요. 야, 뭐야 이게?
도망갈 거야. 어?
야, 누가 이렇게 프로포즈를.
도망가야 될 거야. <laughs> 이 정도면 도망이야.
내가 그렇게 신게 아닌데.
제가 저랬나요?
사실 한번 약간 멈추면서 이따 주려고 했는데 한번 여기서 알아서 물음표 할 테니까.
처음 해봐서 이런 거.
아니야, 서서 해.
아, 이거 아니야?
서서.
아, 이거 아니야?
아, 그러면은 똑같잖아.
어차피 사운드 안 들어가죠. 나 말려신 나오고 있어.
응.
아니. <laughs> 자꾸 말고 좀 이렇게 이렇게 감싸.
이렇게 그래 서로.
내가 팔짱을 끼는 게 편해? 아니면 너가 할래?
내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 팔짱 말고.
아예 그냥. 응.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집이니까 오히려 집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, 차라리 이게 낫다. 그치, 편하지.
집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놈은 흑염룡에서 백수정 역을 맡았던 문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시원섭섭하고요. 너무나 따뜻한 현장을 만들어준 모든 스태프분들과 수영 감독님께 꼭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그놈은 흑염룡의 반주연 역을 맡은 최현욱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되게 순식간에 <laughs> 지나간 것 같으면서도 되게 시원섭섭한 느낌이 있습니다.
그놈은 흑염룡의 서하진 역의 임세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약간 얼떨떨하고 믿겨지지 않고 시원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놈은 흑염룡에서 김신원 역할을 맡은 곽시양입니다. 매일 촬영장에서 웃으면서 재밌게 촬영하고 있는데 배우분들하고 스태프분들하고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시원섭섭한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는 씬은 무엇보다 저희 엔딩 씬? 너무 추웠지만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 장면이 기억에 남습니다.
저는 사실 이 로코다 보니까 코미디적인 요소가 더 기억에 많이 남는데 초반에 이제 수정이와 게임 씬을 찍을 때도 되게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나고요. 그리고 사무실 내에서의 어떤 티키타카들을 맞추는 씬들이 저는 되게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.
처음에 게임 속 안 촬영할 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문가영 양과 촬영도 했었고 현욱 배우랑도 호흡을 맞춰보고 또 재미있는 장면이어서 기억에 남고요. 또 신원과 저희 첫 만남 그 장면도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는 장면이라고 하면 벗는 거? <laughs> 제가 드라마 촬영하면서 굉장히 제일 힘들었던 게 상의 탈의하는 <laughs> 장면이거든요. 그 장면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그놈 흑염룡 정말 재밌게 찍은 작품이고요. 가영이, 현욱이 만난 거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제 배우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현장이었습니다.
이제 좀 저희들끼리 좀 친해진 것 같고 뭔가 손발도 맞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었었는데 네, 이제 끝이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
이제 끝이야. 너무 아쉽지만 너무 좋은 분들 많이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고
배우는 게 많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배우면서 촬영을 하는데 그 속에서의 피어나는 저희의 케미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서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울어?
<laughs> 끝내기 싫어.
네.
너무 가영이 누나랑 행복하게 찍었습니다.
그러게요. 저희 덕분에 재밌게 찍어가지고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지금까지 저희 작품 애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